사장님 보시기에 저 그렇게 기기치는 아니죠?
이거 녹화된다. <laughs> 녹화된다.
네?
안녕하세요. 인싸이클 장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동영상은 삼천리 삼륜 전기자전거 이 로드스타를 이인승으로 개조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개조를 하게 된 이유는 고객님께서 자녀를 태우고 다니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개조를 해봤습니다. 어, 의자를 덧붙인 건데요. 아래 브라켓을 만들고 용접도 하고 어, 드릴링 작업 및 유볼트 볼트 체결까지 해서 아주 견고하게 장착을 했습니다. 어, 이런 문의도 많고 해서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게 된 거예요. 옆에 있는 건 이제 개조를 안 한 정상적인 이 로드스타고요. 에, 저 뒤에 보이는 철망 적재함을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의자를 에, 다른 겁니다.
아래 이제 각파이프로 브라켓을 만들고요. 또 용접과 유볼트 체결로 인해서 차체의 손상은 안 주고 차체에는 어떤 변형이나 이런 거 없이 음, 장착을 한 겁니다. 실제로 제가 앉아봤는데 안정감도 있고요. 또 의자 밑에 다리를 없애서 최대한 저상으로 해놨기 때문에 무게중심은 아래쪽으로 잘 깔려 있어서 안정감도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따가 찾아가실 건데요. 새 거라 아직 제가 저런 비닐 같은 것도 아직 벗기진 않았습니다. 제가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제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참고로 몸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고요. 탑승 전에는 이제 틸팅 기능이 있는 의자를 이렇게 젖힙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이렇게 앉아요. 예. 발, 발을 이렇게 올리고요. 예. 이렇게 다시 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앞에 운전하는 사람이 그 다음에 앉으면 되고요. 뭐 안정감도 있습니다. 예, 튼튼하고. 예. 그리고 참고로 이제 저같이 큰 사람이 뒤에 앉지는 않을 겁니다. 에, 이것도 이제 그 엄마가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되는 아이를 이제 태우고 싶어서 이제 이걸 요청해서 제가 만들어 드린 건데, 뭐 시골에 이제 그 우리 부모님 세대분들, 할머니랑 할아버지 정도 뭐 그런 분들 이제 같이 아마 탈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도, 어, 유익할 것 같습니다. 내릴 때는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면 되고요. 음.